메모지, 일정표, 사진 등을 붙일 때 사용하는 자석. 흔히 우리가 아는 딱 붙는 자석은 강자성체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름은 자석이면서 겉으로는 자석처럼 붙지 않는 반강자성체도 있습니다. 이를 합친 자성과 강유전성 특성을 동시에 보이는 제3의 자성 물질을 찾는 과정을 부경대학교 홍지상 교수 연구팀이 진행했습니다. 강자성체는 물질 내에 있는 전자들의 스핀이 한 방향으로 줄지어 정렬되어 있고, 반강자성체는 스핀이 서로 반대 방향으로 교대로 정렬되어 있습니다. 이 사이에서 새로운 물질이 등장했는데요. 바로 제3의 자성 물질인 교자성, 즉 얼터마그넷은 강자성체처럼 스핀 분리가 나타나면서도 반강자성체처럼 겉에서 자성이 사라져 보이는 물질로 새로운 카테고리가 만들어졌습니다. 대부분의 연구자는 얼터마그넷을 자성 특성만으로 접근했지만 홍지상 교수 연구팀은 자성이 아닌 구조적, 전기적 성질을 보면 새로운 응용 가능성이 있다는 시각을 제안했습니다. 이에 부경대학교 연구팀은 이론적으로 wurtzite manganese selenide라는 물질에서 물질 합성 가능성과 다강체 성질을 확인하고 이를 메모리 소자로서 활용할 가능성까지 확장했습니다. 메모리 소자는 0과 1을 안정적으로 저장해야 하는데 얼터마그넷은 강자성체의 읽기 용이성과 반강자성체의 안정성을 동시에 가지므로 차세대 메모리 소자로 매우 유망한 후보입니다. 겉으로는 반강자성체처럼 안정적이며 내부 전자구조는 강자성체처럼 분리되어 있어 읽기 신호도 선명하여 안정성과 신호 선명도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스핀 정렬과 전기 분극 모두 활용 가능하여 낮은 에너지로도 일관된 정보 저장이 가능하며 그 결과 전력 소모는 줄이면서 속도는 높일 수 있으리라 예상합니다. 내부적으로 각 구역 원자들이 한 방향으로 깔끔하게 정렬되어 있어 견고하지만 동시에 외부 전기장으로 강유전성을 조절하려면 결정 구조와 원자 배열을 세밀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KISTI 슈퍼컴퓨터는 제1원리 계산 기반 계산을 통해 얼터마그넷의 물리적 특성을 정밀하게 확인하는 데 필수 도구로 활용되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립부경대학교 물리학과의 홍지상 교수입니다. 이번 제가 수행한 연구는 망간 selenide라고 하는 altermagnet의 물리적 특성에 대한 연구를 진행을 하였는데요. 이 물질이 자성 물질이라 자성은 물론 강유전체 메모리 소자로서도 활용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에서 연구를 진행을 하였고, 망간 selenide라고 하는 물질의 자성과 강유전성을 동시에 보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였다는 점에서 연구 의의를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연구를 수행하는데 이번에 KISTI 슈퍼컴퓨터 그 지원이 매우 큰 역할을 하였는데요. 만약에 이 KISTI 자원이 없었다면 이 계산 자체를 진행하는 게 불가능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연구팀은 망간 selenide 연구를 기반으로 다른 물질 후보군을 분석하며 스핀트로닉스, 강유전, 압전 특성 등 상온에서 구현할 수 있는 고효율 자성체 연구를 이어갈 계획인데요. 더 많은 얼터마그넷 후보군을 발굴과 검증을 통해 스핀 기반 차세대 소자 응용, 다강체 융합 확장하여 연구팀의 구축한 계산 기반으로 흐름을 선도할 중요한 발판입니다. 이번 연구가 제시하는 새로운 방향은 차세대 메모리와 미래 소자 기술의 잠재력을 활성화하며 과학적 확장을 향한 혁신의 발걸음을 내딛었습니다.